습니다. 네, 오늘도 복된 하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출애굽기 칠 장에서부터는 이제 우리가 잘 아는 애굽의 열 가지 재앙이 나오고 있죠. 어, 어제 칠 장 본문에서는 나일강이 피로 바뀌는, 어, 내용이 나오고, 오늘 본문에서는 세 가지 재앙이 소개됩니다. 총 열 가지 재앙 중에, 어, 개구리 재앙, 이 재앙, 파리 재앙이, 어, 팔 장에 이렇게 소개가 되고 있죠. 지금 이제 큰 흐름을 보면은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의 노예로 있습니다. 그들의 어떤 고난과 학대로 인해서 그들이 하나님 앞에 부르짖었고, 그 고통의 소리를 들으신 하나님께서 구원자를 보내주셨죠. 누구입니까? 그게 모세를 보내주셨습니다. 두려움에, 모세도 두려움에 떨고 있었죠. 바로왕 앞에 내가 설 수 없다라고 여기고 있었는데, 하나님의 인도하심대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와서 그들이 출애굽해서 나가야 될 이유, 하나님 앞에서 예배를 드리려고 하니 우리를 보내달라는 요구를, 어, 바로왕에게 지금 하는 중입니다. 바로왕은 당연히 거절을 하고, 어, 그들에게 더 큰 노역으로, 어, 그들을 곤고하게 할 때 이제 하나님께서 강한 손으로, 강한 능력의 팔로 애굽을 치시는 모습을 보여주시는데, 그것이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열 가지 재앙의 내용입니다. 자, 그런데 이 열 가지 재앙은, 어, 크게, 어, 어찌 보면 어떤, 어, 이스라엘 백성이 열 가지 재앙이 아니라 사실 마지막 열 번째 재앙, 그 아들이 죽는, 자녀가 첫 장자가 죽는 그 재앙을 제일 먼저 해가지고 바로 나가게 될 수도 있지 않았겠습니까? 그런데 하나님은 그렇게 하지 않으시고 열 가지 재앙을 계속해서 단계적으로 이렇게 보고, 보여주고 계신다는 거죠. 그리고 패턴을 보면은 이런 패턴이 나옵니다. 어, 모세와 아론이 이제 바로왕 앞에서 우리 백성을 보내달라, 그렇지 않으면 재앙이 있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재앙이 옵니다. 재앙이 오면은 바로는 마음이, 어, 이제, 어, 보내주겠다, 그러니까 이 재앙을 없애달라 라고 이야기를 하고, 모세와 아론이 재앙을 없애버리면은 마음이 완악해져 가지고 다시 안 보낼 거야 하는 패턴이 계속적으로 이제 반복되는 것들을 볼 수가 있죠. 어, 이런 패턴들을 보면서 하나님께서 왜 굳이 이러한, 어, 열 번의 반복적인 과정들을, 어, 보여주셨을까에 대해서 오늘 조금 생각해 보면서 바-, 본문 자체의 재앙의 어떤 성격과 내용보다는 그 전체적인 의미들, 이런 열 가지 재앙들이 우리 각 이스라엘 백성에게, 모세와 아론에게, 그리고 바로에게 또 어떤 과정이었는지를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일 먼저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하나님께서 이 열 가지 재앙을 통해서 보여주시려고 하는 것이 무엇일까라는 점이에요. 오늘 본문 이십이 절에 보면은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 내가 여호와인 줄을 내가 알게 될 것이라. 어, 이스라엘 백성은요, 그냥 어, 어찌 보면 집안의 풍습으로 관습적으로 하나님에 대해서 알고 있기는 했습니다. 여호와께 기도한 이유가 그런 것이죠. 그런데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그가 어떠한 능력과 어떠한 권능을 갖고 계신 분, 분이신지를 경험해 보지도 못했고 하나님에 대해서 제대로 알지도 못했어요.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을 통해서 원하시는 것은 너희는 내 백성이 되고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리라 라고 해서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의 어떤 친밀한 신뢰 관계 속에서 함께 살아가는 걸 원하셨는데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에 대해서 알지를 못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 열 가지 재앙은요, 그런 측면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이 어떠한 능력을 가지고 계신 분이신지를 알려주는 과정입니다. 비단 이 열 가지 재앙뿐만이 아니라 광야의 사십 년 동안의 생활, 그 이후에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이루어지는 그 모든 활동들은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알려주는 과정이에요. 이 당시 고대 근동 지방의 사람들의 신관은 어땠냐면은 강한 국력과 강한 능력을 가지고 있는 세력이 더 강한 신이다라고 여겼어요. 그러니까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과 바로 <clears throat> 태양신, 내 아들인 바로를 비교해 보면은 누가 더 강하게 보이냐면은 바로가 더 강하게 보여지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무엇을 보여주시냐면은 바로 태양신의 아들이라고 보여지는 가장 그 당시 세계에서 강력한 나라의 신이 하나님께 굴복하는 모습을 보여주심으로써, 아, 내가 믿는 하나님이 그냥 우리 가문만, 우리 민족만 믿는 하나님이 아니라 온 우주 만물을 다스리시는 가장 능력의 주시구나를 보여주시는 과정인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요, 이런 여러 가지 단계적인 과정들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보여주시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 본문을 보면은 그것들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표징으로 나타내는 재앙이 언제부터냐면은 이 재앙부터입니다. 앞에 나일강이 피로 바뀌는 것과 파리의 재앙은요, 온 애굽 전역을 향한 재앙이었어요. 근데 이 재앙부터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시냐면은 구별을 하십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있는 고센 땅에는 재앙이 미치지 않고 애굽 사람들에게만 재앙이 미치는 것을 보여주심으로써 무엇을 하나님이 백성에게 보여주시냐면은 내가 너희를 지키고 보호하는 것이다. 이 재앙은 그냥 천재지변으로 온 땅 누구에게나 다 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택정해서 보내시는 것이다 라는 것들을 보여주시는 거죠. 그 재앙의 시작이 이 재앙부터였습니다.
어, 그래서 그러니까 어찌 보면 지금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을 배워가는 과정인 거예요. 아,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애굽 땅을 이렇게 치시는 거구나. 그런 부분들을 지금 이스라엘 백성에게 보여주심으로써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알려주고 계신다는 거죠. 여러분, 오늘날 우리에게도 하나님은 자신을 알려주십니다. 우리의 삶의 인생을 돌아보면은 어, 우연으로 생각되어지지만 사실은 하나님의 수많은 은혜와 인도하심으로 비롯된 삶의 과정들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때로는 말씀을 통해서, 때로는 주변의 사람들을 통해서, 여러 환경들을 통해서 우리에게 내가 어떤 존재인지를 끊임없이 이야기하고 계시는 거예요. 여러분, 고난이 내 삶 속에 계속적으로 찾아온다라고 한다면은 그 고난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을 배우고 알아야 될 부분을 빨리 캐치하는 것이 그 고난을 가장 빨리 통과하는 길입니다. 여러분, 그래서요, 아, 내 모든 삶을 통해서 매일매일 하나님을 알아가야 되는 거구나. 하나님이 어떤 능력의 분이신지 제대로 알고 제대로 믿어야 되는구나. 우리의 관심이 거기에 묻혀져 있어야 되는 거죠. 여러분, 그런 측면에서 중요한 것이 무엇이냐면은 하나님의 말씀을 제대로 아는 것이 필요합니다. 이 지금 이스라엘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재앙을 보내주심으로 그것을 통해서 단계적으로 하나님을 배우고 알고 있지만 <clears throat> 하나님은 이미 오늘날을 살아가고 있는 우리에게 하나님 자신에 대한 모든 것들을 성경을 통해서 우리가 알아야 될 필요가 있는 부분은 다 계시해 주셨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 말씀을 보고 읽으면서 하나님을 배우고 알아가는 것이 우리의 인생에 있어서 매우 중요한 삶의 목적이다라는 것들을 우리가 반드시 기억해야 됨을 오늘 애굽의 재앙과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한 그 재앙들을 통해서 함께 돌, 아, 깨닫게 되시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 아론과 모세에게는 어떤 의미가 있는가라는 거예요. 여러분, 아론과 모세는 하나님의 어찌 보면 지금 리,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위해서 세우신 리더십이죠. 특별히 그 중에서 대표적인 리더는 모세입니다. 근데 모세는요, 하나님의 부르심 앞에 계속해서 자신 없는 모습을 보여줬어요. 하나님, 저 이거 못해요. 저는 말을 못해요. 바로가 두려워요. 바로가 뭐라고 하면은 이 백성들이 나를 뭐라고 하면 제가 뭐라고 합니까? 라고 하면서 하나님의 도전과 사명 앞에서도 계속적으로 두려워하고 떠는 모습들을 보여줬죠. 그래서 실제로요, 바로가 피의 재앙도 그렇고 개구리 재앙도 그렇고 직접 바로 앞에 나가서 모세의 이야기로 이렇게 이야기를 하지 못합니다. 누가 얘기하냐면 아론이 옆에서 얘기해요. 그러니까 모세가 아론을 툭툭 치면 아론이 바로에게 얘기하고, 그리고 또 있으면 아론이 얘기하고, 이런 식이었어요. 직접 이야기하지 못합니다. 그런데 이 세 번째 재앙부터는 이제 세 번째 재앙은 바로한테 이야기하지 않고 바로 그냥 땅을 쳐버리죠. 네 번째 재앙부터는 모세가 바로에게 직접적으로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이 단계적인 과정을 통해서 우리가 뭘 알 수가 있냐면, 모세도 성장하고 있는 것들을 알 수 있어요. 아, 하나님께서 이렇게 능력의 손으로 함께 하시는구나. 그럼 하나님께서 나에게 이야기하신 대로 결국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을 하도록 이끄시겠구나. 그 목적으로 하나님이 나를 세우셨구나 라고 하는 것들을 배우게 되는 거죠. 실제로 모세가 얼마나 훌륭한 리더로서 나중에 변화되어집니까? 애굽에서 출애굽해서 광야의 사십 년의 생활을 비롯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도 가장 훌륭하고 탁월한 리더로 뽑는 사람이 바로 모세입니다. 하나님의 직접적 하나님 앞에서 율법을 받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가장 큰 리더로 존경받는 사람이 모세인 거죠. 그런 모세로서 세워지기까지 모세가 탁월하고 능력이 있어서가 아니라 그도 여전히 부족하고 연약한 사람이었지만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면서 리더답게 변화되어지고 있는 과정이라는 거예요. 훈련의 과정이라는 거죠. 그런 측면에서 하나님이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부르시고 택하시고 세우실 때 우리가 자신 있고 힘 있고 능력이 있어서 뭔가가 되어서 그렇게 하시는 것은 아닙니다. 하나님의 필요한 목적에 의해서 세우시고 그 일을 감당하도록 하나님이 지속적으로 능력을 부어주심으로 그 일을 감당하게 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나이가 많다고 혹은 내가 어떤 육신적인 뭔가가 부족하다고 그래서 하나님의 일을 못하는 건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도전 앞에 반응하며 순종으로 나아갈 때 하나님이 부족한 능력들, 나에게 없는 능력이라면 사람을 붙여주시고요. 아론처럼 사람을 붙여주셔서 능히 그 일을 감당할 사람으로 세우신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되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바로왕과 애굽 사람들에게 이 재앙이 어떤 의미가 있는가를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볼 때, 여러분, 바로의 모습을 보면은 어, 계속적으로 재앙이 끝날 때는 그 마음이 완악해지죠. 완악해져서 그것들을 보내지 않게 됩니다. 어, 이게 사람의 마음이 얼마나 그, 어, 이렇게 가볍고 얄팍한지를 보여주는 거예요. 내 현실에 어려움이 있을 때는 어, 필요에 의해서 신을 찾다가 어, 그것이 해결되는 순간 내가 했던 말이나 약속은 다 잊어버리고 모른 채 하고 내 눈앞의 것들만 다시 집착하는 그런 모습이 보여지고 있죠. 어, 이 모습 자체가 사실 우리의 모습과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마음이 이렇게 얄팍해요. 정말 내가 힘들고 어려울 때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며 하나님의 은혜를 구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우리의 문제들이 이렇게 해결되어지고 상황이 지나가게 되면은 하나님 앞에 했던 약속과 헌신과 그런 것들은 다 잊어버리고 다시금 내 문제에만 집중해서 살아가는 모습이 우리의 모습들이죠. 우리의 마음속에 그런 우상들을 하나님이 깨부시는 과정인 거예요. 여러분, 지금 이 열 가지 재앙은요, 단순히 그 어떤 재앙의 성격이 아니라 사실은 이집트의 사람들이 서-, 섬기고 있는, 어, 신에 대한 심판의 과정이기도 했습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어, 개구리 같은 경우는 헤크트라 그래가지고 개구리 얼굴에 사람의 모-, 어, 모양을 하고 있는 풍요와 다산을 상징하는 애굽의 신입니다.
이 재앙도 그렇고요. 어, sect라 그래가지고 어, 그 다 그 어떤 각각의 열 가지 재앙들이 다 애굽의 사람들이 섬겼던 신의 형상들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애굽의, 애굽에 대해서 애굽의 신들을 하나씩 다 부수시면서 그것들이 헛된 것임을 가르치시고 참다운 신이 하나님 한 분밖에 없음을 애굽 사람에게도 보여주고 계신 거예요. 그래서 그들이 참 하나님을 알 수 있도록 하는 과정이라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이 애굽 사람들에게 우리가 믿는, 우리만 믿는, 우리가 믿고 아는 하나님이 아니라 하나님은 모든 민족, 모든 사람들에게 다 높임을 받아야 될 전능한 하나님이심을 보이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이런 바로 왕에게 이 재앙들이 반복되어져 있는 것들을 보면서 한편으로는 우리가 믿고 숭배하는 것들이 얼마나 다 헛된 것인지를 보여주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날 우리들이 가장 많이 숭배하는 신을 보자고 한다면은 아마도 맘몬의 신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돈이 우리에게 가장 큰 중요한 가치가 되는 것들, 세상의 어떤 나의 쾌락이 가장 중요한 가치가 되는 것들, 오늘날 우리에게 오는 가장 큰 유혹이에요. 그런데 그런 것들이 하나님 앞에서는 사실은 다 아무 의미가 없다라는 것들을 하나님께서 그 모든 우리가 섬기는 우상들을 부순다라는 것들을 지금 이집트와 이런 재앙들의 열 가지 재앙들을 통해서 보여주시고 계신다는 거죠. 그런 측면에서 우리의 마음속에 이 고백이 있어야 됩니다. 결국은 보면은 다 이스라엘 사람들에게도 그렇고 어, 아론과 모세에게도 그렇고 이집트 사람들에게도 그렇고 이 모든 것들은 다 하나님이 자기 자신을 보여주고 계신 거예요. 내가 어떠한 자인지, 내가 어떠한 하나님이신지를 보여주고 계신 그 과정이라는 것이죠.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우리의 매일의 삶 속에서 헛된 우상들 세우고 그것들을 더 의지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참된 능력의 주시구나. 그분이 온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전능자시고 그분이 우리의 삶을 가장 바른 길로 이끄시는 참된 신이구나를 제대로 알고 믿고 그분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 이 교훈, 이 재앙들을 통해서 우리가 배울 수 있는 교훈이 아닌가 싶습니다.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 우리의 삶을 돌아볼 때 내 마음속에 어떤 우상이 있었는지, 그리고 내가 정말 하나님을 제대로 알고 알아가고 있는지를 한번 돌아봤으면 좋겠습니다. 내 삶에 찾아오는 수많은 고난과 어려움의 과정들이 그것들을 통해서 나를 연단시키시는 하나님의 훈련임을 깨달으며 더욱 담대한 믿음으로 서는 것이 결국은 이 모든 것을 어, 승리로 이끌어가는 길인 것 같습니다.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을 의지하며 더욱 그분과 동행함으로 우리의 삶 속에서 더욱 그분을 경험하고 알아가는 귀한 은혜가 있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